저번에 이어 광물계 의식에 관해 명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근원에서 직접 화신한 존재들은 정토, 불국토 또는 예토 마야에 화신한 존재들은 깨달아 열반을 하게 되면 태초의 근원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태고의 불보살들이 광물 중생들을 일깨우기에 화신한 존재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존재들이 중생과 오랫도록 함께 있다 보니 길을 잃어버려서 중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역시 깨달아 열반하게 되면 태초의 근원으로 돌아갈 수 있는 티켓 또는 불국토에 남을 수 있는 특권이 됩니다. 두 번째는 태초의 근원에서 1차적으로 화신한 존재들이 만물의 구성물질이 되기 위해서 2차 원소의식으로 분열을 창조합니다. 그리고 그런 원소의식은 불국토와 마야의 사물의 형태가 됩니다. 광물계에서 여러 중생으로 진화를 통해 최종 열반하게 되면 불국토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태초 근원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만약에 돌아간다고 가정할 때 예토와 정토의 모든 만물의 구성 원소가 분열되기 전 본래의 성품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초자연적 자연적 형상물이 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건물을 짓는데 콘크리트 모래알이 나는 바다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갈래 한다면 철근만 남게 됩니다. 철근이라는 상징은 직접 화신한 순수 의식체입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몸 그릇이 가버리고 형체 없는 의식, 마음만 남게 된다는 것이지요. 또 다른 비유를 해보면 근원에서 10명의 의식이 자신들이 팔과 다리 한쪽씩 기부하여 믹서기로 갈아서 서로 섞인 원소 의식이 되어서 복제인간 생물로서 진화를 해서 지성체가 됩니다. 이 지성체는 본래 성품이 아니라 창조계에서 창조된 성품들입니다. 만약에 근원적 존재가 내 팔과 내 다리 돌려달라고 하면 구조가 해체되어 개성과 형상과 자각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만들어진 존재들은 인격, 신격, 개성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존재들이 존재하려면 불국토로 열반할 때 팔다리를 돌려주지 않아도 불국토에서 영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존재들은 불성이 있습니다. 불성은 근원에서 촉발한 원인입니다. 근원과 현상계를 비유하게 되면 홀로그램 프랙탈 구조를 이해하면 매우 쉽습니다. 근원은 홀로그램 필름과도 같습니다. 어떤 이해할 수 없는 프랙탈로 존재합니다. 홀로그램 필름은 여러 등분을 잘라도 완전체가 형상화됩니다. 일반 사진 필름은 반을 쪼개면 반쪽짜리만 형상이 나옵니다. 파동, 주파수, 빛, 레이저를 쏘았을 때 빛이라는 고유 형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자고 꿈을 꾸게 되면 꿈속의 여러 자연 현상과 자기 자신은 자신이 만든 환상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진동이다, 소리다, 빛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천부경을 이해하면 우리는 본래 화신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진동 빛에 의해서 화신한 것처럼 착각에 빠집니다. 꿈속에서 자각몽을 꾸셨다면 꿈속의 주인공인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걸 자각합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날 때 본성을 자각합니다. 꿈속에서 자신이 동물 형상이었다가 깨고 나니까 내가 사람이라는 걸 자각하게 되죠. 우리는 근원적인 세상의 중심에 존재합니다. 그러나 꿈을 꾸고 있는 상태라서 자신이 세상의 중심에 있다고 자각하지 못합니다. 외딴 곳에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모든 영역의 세상은 차원이라는 구성으로 이루어졌지만 모든 차원은 중첩되어 있습니다. 한 지점에 무한대 그림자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림자가 100만 개, 1000만 개 한 지점에 있어도 하나의 그림자로 보입니다. 이것이 만물 차원이 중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관념의 산물이기 때문에 관념을 초월하지 못한다면 더더욱 이것을 이해하기 힘듭니다. 관념이란 크다 작다, 멀다 가깝다 라는 것은 환상입니다.